지금 쇼도시마 가는 배 타러 가고 있는데 지금 10분 남아가지고 겁나 막 서두르고 있습니다.
<laughs> 여유로워 보이는데 사실은 쫄리는 상황.
야동 페리는 못 탈 것 같고 빨리빨리 가야 돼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마실 거 사고 갈래, 여보? 여기서?
어, 그래?
커피 마실래?
어, 나 커피 하나 마실래.
이거?
아, 그냥 시원한 거 먹을란다.
시원한 거?
어. 쇼도시마 가는 페리 탑승합니다. 바람 많이 불지? 춥다니까. 오늘 파도는 잔잔한 편인 것 같아요.
날이 흐려.
우리는 이케다항으로 가서 올리브 공원 갔다가 엔젤로드 갔다가 도쇼노항에서 돌아올 예정입니다. 올리브 공원 왔습니다.
올리브 나무를 본 적 있습니까?
여기 처음 봐요, 올리브 나무. 열매가 있나? 열매 다 따었어. 따먹었어. 올리브가 안 달려있는데? <laughs> 이거 올리브 나무 맞아?
<laughs> 이거 올리브 나무라 그랬는데?
이 유자도 있다.
우와, <laughs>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귤인가?
하나 따먹습니까?
영순이는 철컹철컹 하고 싶군요.
귤이네, 귤. <laughs> 예쁘게 생겼네. 마녀 배달부 치치에 나오는 키키에 <laughs> 나오는 그리스 풍차에서 빗자루 빌려서 인생샷 찍을 겁니다.
키키, 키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아이스크림 꼭 먹어야 된대.
맞아.
그걸 먹을 겁니다. 제주도보다 산이 높은 것 같고 약간 울퉁불퉁해 섬들이.
우와, 예쁘다.
자연 풍광이 너무 멋있어. 그리고 다카마스보다 춥지 않아.
안 추워, 진짜. 유럽 시골에 있는 농장 온 느낌.
그치?
<laughs> 날씨가 근데 너무 좋다. 미쳤다.
빗자루 가지러 기념관 가야 될 것 같아. 어?
사람들 가지러 가는 거, 갖다 놓으러 가는 거 같은데 그냥 아니야? 가자.
올리브 공원 기념관. 여기서 올리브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지금 빗자루 받아야 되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빗자루 못 받고 있어요. 지금 줄 서 있어요. 아마 그 점프샷은 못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온 게 의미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아직 30분 넘게 남았어. 좀 기다릴까?
어?
기다릴까? 빗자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히, 맛있겠다.
여기 앞에서 찍을 발사믹.
저기 먹고 싶은 거 사.
과일 먹을래.
사자 그럼.
응. 다 똑같은 건가?
올리브 차 1,000원짜리. 티백 하나 살게요. 엽서 선물 받았어요.
할인은 안 되고.
여기서 인생샷 한번 찍고 갑니다. 근데 빗자루는 지금 중국 사람들이 독점해갖고 못 찾을 것 같아요.
아야.
일행당 하나씩 해야 되는데 몇 개씩 들고 가고 안 갖고 와.
시간이 딱딱딱 맞았어요.
그래도 지금 빗자루 빌려서 찍긴 찍었습니다. 어설프긴 하지만 괜찮아요.
<laughs> 할 건 다 했습니다.
그건 다 했습니다. 1시 19분인데 10분 뒤에 올리브 버스 오거든요. 엔젤로드 가서 지금 간조 때니까 빨리 가서 봅시다.
그럼 끝이네, 오늘 일정?
예, 오늘은 조금 일정 빨리 끝내고.
약간 하와이 생각나기도 하네. 와이메아 비치 느낌도 나고.
근데 날씨가 너무 아니잖아. <laughs> 여기가 올리브 비치거든요.
올리브 비치. 아, 뭐야, 저 사람 다이빙 하나 봐.
다이빙도 한다고. 고인돌이 있어요.
와우.
이제 엔젤로드 도착했어요.
응? 여기로 가요?
예, 저기 표지판 보이죠?
아,
저기 보이나요? 표지판? 사진 찍읍시다.
여기서? 항상 우리 어디 갈 때마다 <laughs> 저런 게 있네.
엔젤로드. 지금 엔젤로드가 열렸습니까?
시간상은 열릴 시간이긴 해요.
한번 가서 보시죠. 과연 물이 다 빠져서 뚫려 있을지. 엔젤로드. 소원 비는 거네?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게 해주세요.
그래? 가리비에다가 가리비를 사야 되나 보네. 여기에 사람들의 소망을 다 담았어. 해실이랑 건강하게 오랫동안 행복하게. 햇빛이 바다에 반사돼서 너무 예쁘십니다. 저기 섬까지 원래 갈 수 있는데 이제 못 가요. 아직 물이 다 안 빠졌어.
엔젤로드는 연인들의 성지로 유명하고요. 연인들이 손을 잡고 모래톱을 건너면 천사가 내려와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길이 만들어지고 있다, 여보.
그러니까 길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천사의 길.
나폴리탄 스파게티?
근처에 있었어. 집 숙소 근처에.
그래 갈래?
그래?
밀자.
이삐야. 언젠가 또 이 영상을 보면서 쇼도시마를 추억할 일이 생길 거야. 그게 5년이 됐던 10년이 됐던.
젊었을 때 우리 모습?
그치?
<laughs>
<laughs> 잘 지내봅시다. 화이팅! 여긴 좀 한국적이에요. 돌담길을 걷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현무암인데 여긴 현무암은 아니네. 쇼도시마 빵집 왔어요.
이거는 우엉사라다.
특이한 빵이 있습니다. 우엉?
우엉사라다.
우엉 사라다? 나는 피자빵. 짤도 하나 골라 엄마.
뭐 먹을까?
도너츠도 있네.
이거는 화이트 초코. 뭐 먹지? 이거 먹을까?
그래, 명란 먹어봐. 지금 늦어갖고 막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야돈펠이네? 짠. 도너츠왕 도착해갖고 지금 8분 남았어요. 빨리 표 끊고 가야 됩니다. 지금 해실이가 카카오 패스로 표 끊을 거예요.
여기? 야돈 페리. 네, 야돈. 이제 쇼도시마 떠나고 있습니다. 야돈 페리. 다카마스 마루가메 마치에서 야돈 발견. 효고마치. 길거리에서 누가 피아노 쳐요? 스트리트 피아노.
우리는 피아노 소리 들으면서 효고마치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 호네츠키도리라고 맛있는 치킨집 있거든요. 거기 가려고.
짠! 마루가메의 명물 호네츠키도리.
기름이 줄줄줄 떨어지는데 가격 엄청
진짜 맛있겠다. 와우. 마두역에 하나 만들면 잘 되겠다.
홍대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
어? 해실이랑 지금 하이볼 한 잔 먹고 있어요. 짠! 고생했어요.
코인락커에다가 짐 맡기고 오늘 일정 소화하려고 합니다. 첫 일정은 시코쿠 수족관. 해실이가 먼저 표 사가지고 지금 티켓팅하고 들어갈 거예요. 12시에 먹이 주는 거 한대요. 그래갖고 그거 보러 갑니다.
예이!
우와, 물 떨어져.
펭귄한테 밥 주는 거야?
수달한테 밥 주고 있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도롱뇽?
뽀뽀한다. 와우.
아, 암컷이랑 수컷인가 보네. 물이 엄청 튀어, 여기.
아니 무슨 이거 물이 튀어. 이게 시코쿠 수족관 메인 수조예요?
메인스토.
가오리다.
가오리다. 가올, 가올.
와, 씨, 어떻게 이렇게 생겼?
사람같이 살벌하다, 살벌해. 이거 뭐지?
오오오오.
오,
우와.
안녕. <laughs> 웃고 있네.
이게 웃는 가오리. 가오리 눈 봐봐, 저기. 눈.
눈 똥똑거리네. View of sea grass.
무슨 뜻이죠?
해초 침대에 대한 풍경인 것 같아.
컨셉이 얘네들이 해초에서 쉬나 보다.
갑오징어야, 갑오징어.
와우.
예쁘다.
안에 지금 장어들이 들어가 있어요. 겁나 신기하다.
으, 진짜 소름 돋는다.
와, 이건 뭐야? 투구게 살아있는 화석 보고 있어요?
뭐가 많이 봤던 것 같아. 소라게도 있네, 옆에.
킹크랩 진짜 커. 와, 입 벌리고 있어.
돌고래 밥 주고 있어요. 오, 꼬리 들었어.
꼬리? 오! <laughs>
<laughs> 오, 점프.
아, 오, 이렇게. 와우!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옆돌기 했어, 옆돌기.
지금 발빠르게 고토히라구 궁 가고 있어요. 여기가 가부키신 마치. 혜순이 지금 배고파서 화났어요.
화난 게 아니야.
왜냐면은 처음에 갔던 우동집이 솔드 아웃 됐거든요. 여기는 좀 옛날 거기 같아.
이거 정육점인데.
그거 파는데 2,000원짜리 그렇게.
그렇게? 여기도 우동 파는 데 있어.
고토히라궁 콘피라 우동.
이게는 뭐야?
지금 고토히라 가는 길에서 콘피라 우동 먹었는데 맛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해실이 화났어요.
열받네. 맛없는 거 먹어서.
근데 여기 완전 지금 축제 분위기예요. 해실이 지금 마음이 이거예요.
내 마음이야, 이거.
Fuck you. 콘피라 산도 정확히 계단이 865개 있대요. 여수 향일암 올라갈 때 길 같아요.
사누키 맥주도 있다, 여기.
사누키 맥주? 계단이 865개. 해실이 정신없이 바빠요. 중간중간 뭐 중간중간에 상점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멋있다.
이제 한 700계단 올라왔어요. 힘드네요. 이제 내려가려고요. 유명한 샌비칩. 저기 할아버지가 직접 만들고 있어요.
다리가 700원. 이게
지금 우동 아이스크림 가게 앞입니다.
우동 아이스크림?
여기 보면은 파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 먹을 수 있을까? 하나 사? 짜이 먹어볼래? 지금 두 번째 숙소 왔는데 좀 너무 숙소가 깔끔하고 좋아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좋다고 생각했던 포인트는 세심하게 비올 걸 대비를 해서 이렇게 예쁜 우산 3개를 이렇게 걸어 놓으셨고, 가져가는 건 안 됩니다.
들어오면은 왼쪽에 페이스 타월하고 그리고 샤워하거나 얼굴 닦을 때 필요한 이런 바디 타월, 칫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긴 타월 종류들이 종류별로 있고요. 인덕션이 있고 환풍기가 있고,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냄비랑 프라이팬, 심지어 밥솥까지 웬만한 종류별로 다 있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웰컴 기프트들을 이렇게 종류별로 준비를 해주셨고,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칼디에서 사온 커피인데 먹어보고 맛있으면 여행 끝나기 전에 더 먹으려고 합니다. 거실로 들어오면 이런 분위기인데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죠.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플이 딱 쓰기 좋게 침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적의 공간에 최적의 효율, 그리고 배치한 그것마다 생각을 많이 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네. 토스트기를 보니까 아, 일본 빵 참 맛있는데 빵을 사다가 이렇게 해먹어도 맛있겠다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부자 되세요. 밖에서 밥 먹고 갈라 그랬는데 마트를 잠깐 들려가지고 장을 봐왔습니다. 샐러드, 미소, 와규 스테이크, 김치, 콩, 그리고 tuna 오니기리랑 유부초밥 이렇게 해서 맥주랑 먹고 있습니다.
혜순이랑 지금 밥 마실 나왔습니다. 지금 사람 겁나 많아요. 메인 거리 있잖아. 효고마치라든지 마루가메 마치도 아닌데도 사람 이렇게 많아.
다들 한 잔씩 얼큰하게
다카마쓰 그쪽이었으면은 사람 엄청 많았을 것 같아. 근데 약간 위험하지 않았어 그때? 어제? 약간 막 취한 아저씨들 많지 않았어?
좀 무서웠어.
그지? 술 먹고 막 지금 난리 났어요. 막 헌팅하는 것 같아. 밤거리가 활기차네요. 한국보다는.
이 시간에 이제 연말이니까 다들 한잔하고 그럴 때지.
한국도 그랬나? 하도 안 나와봐고 모르겠네.
그렇긴 해. 닫는다 이제.
진짜?
이제 진짜 닫네 이제. 아닌가? 아니네.
아닌데?
뭐 먹을 거야?
안 먹어. <laughs> 배불러요.
마카롱도 판다 여기는.
진짜?
마카롱.
이제 다카마스 일정이 다 끝나고 마지막은 우동 말고 라멘 먹으러 왔어요. 혜순이는 지금 시오라멘이에요.
소금 생강.
소금 생강. 내가 먹는 거는 일반적인 간장라멘. 어쩔 수 없이 네, 맛있게 먹읍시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다카마스 공항에서 우동 마지막으로 먹고 가려고 하는데 지금 혜실이 머리가 많이 아프대요. 어제 밤부터 아프다고 합니다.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요. 오뎅도 파는데 맛있겠다고 합니다.
여기 있어. 아이고, 이쪽에도 있어.
<laughs>